정부가 기업인들에게 일자리를 적극적으로 창출하고 올해 투자 계획을 조기에 집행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재계는 더욱 강도 높은 규제 개혁이 필요하다고 요청했습니다. 이충우 기자입니다.
최경환 경제부총리가 전국 상공인 대표들을 만났습니다. 재계 요청으로 이뤄진 이 자리에서 최경환 부총리는 청년들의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달라고 내내 강조했습니다. 당장 다음 달 졸업하는 고등학생과 대학생들이 사회에 진출할 수 있도록 고용을 최대한 확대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와 함께 올해 계획한 투자를 조기에 집행해 경제 활성화에 나서달라며 정부도 기업 투자 촉진 계획을 이달 안에 수립해 본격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분 투자를 통해서 기업과 투자 리스크를 분담하는 30조 원 규모의 기업 투자 촉진 프로그램을 가동하겠습니다.
박용만 대한상공회의소 회장을 비롯한 경제계 인사들은 선제적 투자 확대 등 5대 실천 계획을 발표하며 경제 활성화 정책에 적극 협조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 사물인터넷과 3D 프린팅 등 신성장 부문에 대한 선제적 투자를 단행해 경쟁력을 제고하고 청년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향후 5년간 ICT 첨단 기술을 생산 공정에 접목한 스마트 공장을 10,000개 설립하겠다는 계획도 내놓았습니다. 다만 경제계는 투자 활성화를 위해 한층 더 높은 규제 개혁이 필요하다고 당부했습니다. 사전 규제를 사후 규제로 바꾸는 방식으로 서비스 산업 등의 진입 장벽을 낮춰 경쟁국 수준으로 기업 경영 여건을 개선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올해는 이해관계자 저항이 예상되고 국민 설득도 필요하지만 줄기나 뿌리까지 뽑아내는 근본적인 처방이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제계는 또 기업소득 환류세를 산정할 때 기업의 해외 투자와 지분 투자도 투자 인정 범위에 포함시켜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머니투데이방송 이충우입니다.